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닭귀신입니다. 얼마 전 스파이더맨 Far From Home을 보고 너무 감명을 받은 나머지 오늘은 스파이더맨의 웹슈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아, 먼저 간단하게 틀을 잡아주고 면을 채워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한 번에 넓은 면을 채우기가 힘들기 때문에 분할해서 할 수 있게끔 분할선을 그어줍니다. 서서히 채워져 나가는 면을 보면은 어, 자그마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헤어드라이기의 열을 이용해서 어, 만들어진 손목 부분을 흐물흐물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어, 제 손목에 맞게끔 모양을 조금 다듬어 줬습니다. 어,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면 더 위에 얹은 채로 면을 채워줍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기에 정말 좋은 작업이네요. 피스. 다음은 거미줄이 직접적으로 발사될 발사 장치를 만들어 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기초 틀을 만들어주고 면을 꼼꼼하게 채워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두 개 만들어주면 끝. 다음은 거미줄을 발사할 발사관을 만들 겁니다. 빨대는 밀크티를 먹을 때 쓰는 두껍고 큰 빨대를 활용해서 크기를 다시 한번 다듬어 줬습니다. 다음은 고무줄을 걸어둘 수 있는 구멍을 프라모델용 미니 드릴을 이용해서 뚫어줍니다. 고무줄이 잘 통과할 수 있게끔 다듬어 주는데 도구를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픕니다.
다음은 빨대를 아까 만들어 뒀던 틀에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고무줄을 걸어줄 수 있는 고리를 내부에 만들어줍니다. 음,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작동이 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어, 이제 뚜껑을 덮어줄 건데 처음에 기초공사를 할 때에는 마치 핫도그에 케찹을 짜듯이 섬세하고 이쁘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은 그 위에 면을 덮어주도록 합니다. 어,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두 겹으로 만든 다음에 미리 만들어놨던 손목 부분과 발사기 부분을 연결시켜줍니다. 테스트를 하던 중에 고무줄이 끊어져 버려서 어, 바깥쪽에다가 고무줄을 걸 수 있게끔 고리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인두기를 이용해서 표면을 정리해 줍니다. 원 플러스 원. 어, 이제 스파이더맨의 손바닥에서 거미줄을 발사할 때 누르는 방아쇠 역할을 해주는 부분을 만들어 줄 겁니다. 틀을 만들어주고 간단하게 면을 채워줍니다. 아직 온기가 남아 조금 흐물흐물할 때에 손바닥에 올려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아, 그리고 거미줄을 막아줄 부분을 터보 라이터를 이용해서 기역자로 구부려줍니다. 아, 거미줄을 막고 있다가 손목을 구부리면 이렇게 거미줄이 나갈 겁니다. 음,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위, 아래에 한 겹씩 면을 더 칠해줬습니다.
마찬가지로 인두기를 활용해서 면을 깔끔하게 다듬어 주도록 합니다. 하나 더. 어, 밋밋한 웹슈터의 디자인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인두기를 활용해서 선을 그어주도록 합니다. 인두기 때문에 밀려나온 부분들은 이렇게 커터칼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어, 사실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깎여 나온 쓰레기들을 보면 그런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커터칼로도 정리가 안 된 부분은 이렇게 금속 줄을 이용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다듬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스파이더맨의 장갑은 이렇게 고무장갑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너무 핑크색인 것 같아서 스프레이 캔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도색을 했습니다. 아, 나머지 부분들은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무광 검정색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아, 도색 작업을 할 때에는 반드시 환기가 잘 되는 장소 또는 배기장치가 있는 곳에서 방독면을 착용하시고 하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이제 거미줄의 역할을 해줄 물건입니다. paracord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paracord 안쪽에 있는 하얀색 실을 이용해서 거미줄을 만들어 줄 겁니다. 끝부분에 올이 풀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라이터를 이용해 줍니다. 어, 거미줄의 기둥 역할을 해줄 나무젓가락을 적당한 두께로 가공해 줍니다. 끝부분에는 조그마한 네오디움 자석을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조금 더 튼튼하게 해주기 위해 덕트테이프를 활용했습니다. 어, 거미줄처럼 보이게 해줄 약간의 데코레이션을 미리 잘라놨던 paracord를 이용해서 붙여줍니다. 뒤쪽에도 거미줄이 통과할 수 있게 조심스럽게 구멍을 뚫어서 실처럼 끼워주면 거미줄 완성입니다.
거미줄을 고정할 수 있게 추가적으로 가공을 해줬습니다. 시험 발사는 아주 좋습니다. 바깥에 흘러나와 있는 거미줄을 정리하기 위해서 다시금 빨대를 활용했습니다. 빨대는 건담 마카로 이쁘게 칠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끝이 아니라 스파이더맨 장갑의 디테일을 추가해줍니다. 건담 마커가 아닌 페인트 마커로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장갑의 디자인은 영화 시빌워와 스파이더맨 홈커밍에 나왔던 슈트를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검은색 줄을 긋다 보니 어느 정도 흡사해지는 것 같아서 나름 괜찮았던 작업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고 장치를 부착하면 끝입니다. 이제 위력 시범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미줄 하나로는 냉장고 문을 열 수가 없어서 두 개를 써봤습니다. 이런, 이럴 때는 그냥 손으로 열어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